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꽉꽉 잡아주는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이베스트 투자증권.
안녕하세요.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차장입니다. 알아두면 쓸 것 많은 주식 잡박사전 알쓸주잡. 자, 오늘 이제 기본적 분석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그동안 뭐 재무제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배워봤죠. 그래서 그걸 좀 이제 바탕으로 해서 기업을 분석하는 법. 사실 기업 분석이라는 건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대부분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뭐 적정 주가도 구하고 기업의 세부 내용까지 파악하긴 쉽지 않아요. 쉽진 않지만 가장 기본적인 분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제 그럴 만한 실력을 또 키우셨기 때문에 이제 제 강의를 그동안 들으셨던 분들은요. 그래서 간단하게 기업 분석을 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좀 단순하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제 이 기업 투자를 해도 될 만한 기업인지 아니면 이 기업은 좀 피, 우리가 투자할 때 있어서 좀 피해야 되는 기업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또 시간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고 빠른 이제 기업 분석이라고 써드렸는데 기업 분석을 하는 이제 순서입니다. 예, 여기서 뭐 정말 우리가 디테일하게 하자는 게 아니라 정말 빠르고 쉽게, 예, 이 기업이 우리가 투자를 할 대상인지 아닌지만 파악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능력만 좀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를 이제 반복하시다 보면은 이런 부분들을 반복하시면 뭐 정말 뭐 오 분 안에 이 기업 투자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파악 가능하니까 예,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순서는 일단 이제 먼저 기업 개요를 좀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 정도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 이제 이베스트 프로 에이치티에스에 삼천삼백일 번 누르시면 상장 기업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기업 개요가 나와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좀 더 내가 디테일하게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하고 싶으시면 전자공시 들어가셔서 보셔도 돼요. 전자공시의 분기보고서나 사업보고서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업에 대한 그 사업 모델이라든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뭐, 뭐 정말 단기 투자도 많이 하시지만 아무리 단기 투자 하시더라도 뭐 하는 기업인지 알고 투자하셔야죠. 그죠? 도대체 전혀 이 회사가 뭐 하는 기업인지도 모르고 투자하는 거는 정말 좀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적어도 알고 투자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가총액. 우리가 항상 가격만, 가격을 우선시하지만 중요한 건 시가총액입니다.
예, 이 회사의 덩치잖아요. 시총도 제가 저번에 주식 용어 시간에 한번 설명해드린 대로 기업의 가치거든요. 그래서 기업의 실제 덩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시가총액 반드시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 시간에 해드렸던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최근에 이런 실적이 어떤 흐름인지, 지금 실적이 좋은 추세인지 나쁜 추세인지 이런 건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설명드렸던 자본총계, 자본총계가 꾸준히 증가하는지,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이하인지, 알오이, 알오이 설명해드렸죠. 예, 알오이는 최소 은행 금리보다 높아야죠. 최소 오 퍼센트 이상보다는 좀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피이알과 피비알 또 이런 것들을 업종 평균과 비교해가지고 뭐 좀 저평가되어 있는지 비싼지 그런 걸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유동자산, 유동부채 내용 아시죠? 유동자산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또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인데, 그러니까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보다 많다면 당연히 회사가 안전하겠죠. 예, 근데 이게 반대가 됐을 때는 갚아야 되는 돈보다 지금 들고 있는 돈이 적다는 얘기니까 위험하겠죠. 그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표, 예, 우량한 이제 현금 흐름표의 모습을 띠고 있는지 그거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기업 개요인데, 이제 제가 이제 요 엘지전자의 business summary라고요. 저희 이베스트 투자증권 에이치티에스 삼천삼백일 번에 요런 이제 기업 개요라고 있는데, 여기 이제 내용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엘지전자 이천이 년 엘지전자의 전자와 정보통신 부분의 인적 분할하여 설립됐고요. 주요 사업 부분은 티비와 피씨 등을 생산하는 홈 엔터테인먼트, 이게 이제 사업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티비 쪽이죠. 그 다음에 이동 단말, 요거 이제 모바일 쪽이겠죠. 그 다음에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같은 생활가전, Home Appliance and Air Solution, 그리고 자동차 부품 생산하는 Vehicle Components, 그 다음에 기판 소재 엘이디를 생산하는 자회사 엘지이노텍, 이 총 다섯 개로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딱 봤을 때, 아, 가전도 하고 티비, 티비는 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그 다음에 어, 자동차 부품, 예, 그러니까 전장 부품 쪽이겠죠. 이런 것까지 하는 종합 어떻게 보면은 부품사구나, 부품 가전사구나, 이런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최근 실적 관련돼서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최근에 오스트리아 전장회사 제이케이더블유로 인수를 해서 당장 올해부터 자동차 부품 흑자 전환이 가능할 전망이다. 최근에 있었던 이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우리가 뭐 엘지전자 뭐 흔히 다 아시겠지만 모르는 기업들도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기업 개요 내용을 통해서 적어도 우리가 자세히 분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어도 이 정도의 내용, 기초적인 내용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가총액입니다. 자, 시가총액은 이제 여기 기업 뭐 상장기업 분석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여기 그 십사조 원 정도로 나와 있는데, 한마디로 시가총액 보는 이유는 일단 이 기업의 덩치를 알아야죠. 삼성전자가 삼백조가 넘잖아요. 근데 엘지전자가 십사조 원. 그러니까 가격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현재 사만 원대고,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훨씬 비싸죠. 예, 칠, 팔만 원 정도 하니까. 그래서 엘지전자가 훨씬 비싼 상황인데, 예, 그러니까 가격으로 보면 그렇지만 시총으로 따지면 삼성전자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덩치를 보셔야 돼요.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인지는 꼭 체크를 하시고요. 다음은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실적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천 분기로 보세요. 꼭 분기 클릭하셔가지고, 자, 이천십칠 년 일 분기, 이게 삼, 공삼이 일 분기고요. 이천십칠 년 공육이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자, 근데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이 분기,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도 아직 실적 발표를 안 했습니다. 이 분기. 근데 이천십팔 년도 이 분기 실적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 발표를 안 했는데 나와 있네요. 이거를 추정치라고 합니다. 여기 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추정한다, estimation이라고 하는데 영어죠. 영어로 이제 추정, 예, 추정하는 건데 이 추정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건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수치를 평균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 분기 실적 추정치고, 일 분기까지는 실적이 지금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일 분기 실적은 영업이익이 일조 천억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실적을 체크하는 거죠. 자, 보면, 자, 분기 단위로 보시면 작년 일 분기랑 올해 일 분기 비교해 보세요. 매출 증가했고 영업이익 증가했고, 그죠? 순이익은 조금 감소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영업이익입니다. 회사가 장사해서 번 돈이기 때문에 회사의 핵심적인 어떤 경쟁력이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이천억이나 증가했다는 건 회사 제품이 많이 팔렸다는 얘기잖아요. 매출도 증가하고 그만큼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영업이익이 구천억에서 육천억으로 줄었다가 오천억, 삼천억까지 굉장히 많이 줄었다가요, 일조 원대로 빅 점프를 합니다. 뭔가 회사 체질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실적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런 분기 실적을 항상 체크하셔 가지고요, 회사가 좀 실적이 좋아지는지 좀 아니면 좀 나빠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본총계 부채 비율 이제 알오이인데, 자본총계 같은 경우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이제 자본금에다가 이익잉여금을 더한 거잖아요. 그래서 자본총계가 당연히 증가하는지. 근데 엘지전자 보시면 자본총계가 이게 보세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죠. 굉장히 우량한 기업이죠.
부채 비율은 백칠십팔 퍼센트 정도 돼요. 부채는 좀 많죠. 요건 좀 아쉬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채 비율은 되도록이면 백 퍼센트 이하가 좋습니다. 근데 많으면 이백 퍼센트까지는 좀 어느 정도 괜찮아요. 근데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기업은 이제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이백 퍼센트 이하가 좋고 되도록이면 백 퍼센트 이하가 좋다. 근데 엘지전자는 좀 부채가 예상보다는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재무 리스크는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률은 아시겠지만 지금 그 물건을 팔았을 때 도대체 얼마나 남겼는지 수익성을 나타내잖아요. 근데 이게 한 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굉장히 이제 그 경쟁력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가전회사입니다. 가전회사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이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넘기가 힘들고요. 근데 이익률 추이를 보시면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칠 퍼센트로 근래 들어서 이익률이 가장 좋아요. 그만큼 이익률이 개선되고 있다는 증거니까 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알오이, 알오이 한번 설명드렸죠. 알오이를 이제 분해했던 이제 듀폰 공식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알오이, 예, 를 그러니까 증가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자, 보시면 엘지전자 알오이는 이제 작년 일 분기에 이십육 퍼센트에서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올해 일 분기에 다시 이십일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알오이가 사실 십 퍼센트만 넘어도 굉장히 우량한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십일 퍼센트란 거는 주주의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일 년 동안의 수익률을 안겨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분, 주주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거죠. 다만 조금 이제 엘지전자에 있어서 아쉬운 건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알오이를 한번 분해한 적이 있잖아요. 그 공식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예, 그 내용 이렇게 네이버 티비에 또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 자, 여기 보시면 그 부채 비율이 좀 높으면, 부채가 좀 많으면 알오이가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본보다 부채가 많을 경우에는 사실 이 알오이라는 게 자본, 자본 총계 대비해서 이익을 얼마나 냈느냐인데, 부채가 많으면, 그러니까 이게 분모잖아요, 자본이. 그러니까 그만큼 분모인 자본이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알오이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엘지전자는 조금 그 알오이가 높긴 하지만 이 알오이 자체가 이십일 퍼센트나 되는 건 굉장히 높지만 부채가 좀 많기 때문에 약간 점수는 깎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엘지전자는 지금 전반적으로 올해 일 분기까지는 굉장히 수치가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피이알, 피비알인데, 자, 피이알 같은 경우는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이게 피이알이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 급격히 좀 낮아지고 있죠. 올해 이 분기, 그 이 분기 예상치로는 피이알이 일곱 배까지 낮아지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건 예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일 분기까지의 피이알이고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지면서 이게 퍼가 점점 낮아지게 되겠죠. 피이알 보통 우리가 이 가전회사들 같은 경우도 열 배 정도 주니까요. 일곱 배 정도면 굉장히 싸다고 봐야 되겠죠.
예, 여섯 배, 다섯 배까지. 일곱 배, 여섯 배, 다섯 배는 아직 실적이 안 나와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추정을 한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를 하시면서 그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건 이제 피비알이고, 피비알은 이제 일 점 사사 배인데 그 기존의 자산 가치보다는 조금 높은 수치, 이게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 분기에 좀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다 보니까 자산 가치 대비해서는 좀 주가가 비싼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동자산, 유동부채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유동자산은 뭐냐면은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고요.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입니다. 자, 보면 분명히 아까 엘지전자는 부채가 더 많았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를 비교하셔야 돼요. 근데 유동자산은 십구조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 분기 기준. 유동부채는 십육 조예요. 그럼 삼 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지금 더 많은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지금 엘지전자가 부채가 좀 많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렇게 갖고 있는 지금 일 년 안에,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자산 대비해서 부채는 더 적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보면은 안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재고 이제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재고자산은 이제 한 오조 팔천억 정도, 이건 이제 제품 같은 거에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현금화할 수가 있는 거죠. 매출 채권은 팔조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거래처에서 나중에 현금을 받아야 되는데 뭐 언제 받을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충분히 뭐 엘지전자 같은 기업들이 뭐 거래하는 거래처가 굉장히 세계 굴지의 회사들이기 때문에 이 돈을 떼일 염려가 없겠죠. 그러니까 매출 채권을 보실 때는 이 회사가 거래하고 있는 그 거래 상대방을 보세요. 어떤 회사인지. 그러니까 충분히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래 상대방인지, 그게 아닌 회사라면 좀 이건 리스크를 가지고 보셔야 되겠죠. 근데 엘지전자는 그럴 위험성은 없겠죠. 예. 그리고 현금, 실제 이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삼조 칠천억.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엘지전자는 충분히 지금 현금이 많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이제 유동부채는 십육 조인데 이 중에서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입니다. 단기 차입금은 삼천칠백억. 은행에서 이제 단기로 차입한 거죠. 삼천칠백억 정도 되고요. 유동성 장기부채는 원래 장기부채였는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일 년 이제 만기가 일 년 미만으로 줄어들어서 올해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로 바뀐 거죠. 일 년 안에. 그게 일조 천억 정도 되고, 그 다음 매입채무. 매입채무는 이제 원재료 같은 걸 사가지고 엘지전자가 이제 상대방에게 나중에 돈을 줘야 되는 거죠. 이게 매출채권과 반대 개념이죠. 그게 한 일조 원, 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근데 매입채무는 그렇게 부담되는 돈은 아니에요. 실제 부채는 맞지만 그렇게 부담스러운 부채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유동자산, 유동부채를 봤을 때 엘지전자 내용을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부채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부담되는 게 사실 이런 단기 차입금하고 유동성 장기부채, 유동금융부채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 안 됩니다. 이거 합쳐봐야 이조도 안 돼요.
그죠? 이조도 안 되는데 실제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만 삼조 칠천억. 그러니까 아까 부채 비율은 분명히 부채가 훨씬 많았습니다. 백육십 퍼센트니까. 근데 실제 내용을 딱 열어보면 우리가 이 단기적으로 파악했을 때 유동자산 대비 유동부채를 항상 보셔야 되는데 유동자산이 훨씬 많고 그 안에서도 유동부채는 사실 별로 없어요. 당장 갚아야 되는 게. 예, 지금 갖고 있는 현금 삼조 칠천억 가지고 그냥 다 갚고도 남죠. 그래서 예, 유동성에 대해서는 문제를 삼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 하실 때 항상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부분은 꼭 한번 이렇게 한번 열어보셔가지고 내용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는 재무상태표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금흐름표인데요. 현금흐름표는 이제 아시겠지만 영업활동 현금흐름은 플러스, 투자활동은 마이너스, 재무활동은 마이너스면 좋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가장 우량한 기업인데, 자, 엘지전자 같은 경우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플러스입니다. 일조가 넘고요. 투자활동, 그러니까 그만큼 영업활동, 제품을 판매해서 현금을 지금 잘 회수하고 있는 거죠. 아주 좋고요. 투자활동은 뭐냐면 이제 공장을 짓고 계속 증설하고 투자하는 데 쓰는 돈이죠. 이건 마이너스여야 됩니다. 무조건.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하려면, 제조업체가 성장을 하려면 계속 돈을 써서 공장도 짓고 증설도 해야 되고요. 예, 연구개발도 해야 되고 투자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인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대한 돈이 많이 지출되고 있어서 좋고, 재무활동은 이제 돈을 빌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라는 얘기는 돈을 지금 빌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안 좋은 거죠, 사실은. 이게 마이너스면 좋은데, 근데 회사가 이제 현금이나 이런 게 부족할 땐 성장주 같은 회사들은 그 회사가 이제 성장을 하는데 돈을 벌긴 벌지만 투자를 워낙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 그 재무적으로 이런 이제 차입금 같은 걸 끌어다가 투자하는 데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투자할 때 쓰는 현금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재무활동으로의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경우가 있는데, 엘지전자 그런 케이스 같아요. 영업활동으로는 돈을 벌지만 투자활동으로 돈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 부족한 부분을 재무활동, 그러니까 뭐 사채라든가 이런 걸 끌어가지고 예, 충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면에서 현금흐름표가 엘지전자 같은 경우 나쁘지 않다, 예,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업활동이 플러스고 투자활동이 마이너스고 재무활동이 마이너스면 가장 좋지만, 지금 이 정도의 흐름, 영업활동 플러스 투자활동 마이너스 재무활동 플러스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성장주의 같은 경우 이런 현금흐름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현금흐름표는 제가 또 따로 한번 강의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때 내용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지금 이렇게 신나는 음악에도 어깨가 들썩이지 않는 당신은 투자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가야디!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 투자증권.
투자 정보도 이베스트 투자증권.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